이번 영상에서는 갤럽의 강점 검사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나 코치님, 갤럽 강점 검사를 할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주의하면 될까요?
모든 검사를 진행할 때는 환경 세팅이 중요합니다. 갤럽 강점 검사의 경우 총 소요되는 시간이 30분 정도 걸립니다. 그래서 내가 30분 정도는 끝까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어 있는지, 내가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공간이 있는지, 그 시간과 장소가 확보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또 다른 주의사항이 있을까요?
갤럽 강점 검사의 경우 검사 코드를 발급받아서 내가 그것을 입력해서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. 이 검사 코드는 한 번 입력이 되면 이어서 재사용이 불가합니다. 강점 검사는 비용도 좀 비싼 편인데 이왕이면 검사 코드를 입력하고 이것이 검사 끝까지 완료되는데 이어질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또 다른 주의사항이 있을까요?
검사의 문항당, 한 문항당 시간 제한이 있어요. 20초의 정도의 시간이 있는데 이렇게 시간 제한이 있는 이유는 내가 본능적으로 문항을 봤을 때 떠오르는 대로 바로바로 정직하게 하는 것이 정확도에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제한이 있는데요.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내가 예상하지 못했을 때 좀 당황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 제한이 20초 정도 있다는 거. 그래서 내가 빨리빨리 문항을 직접 읽고 떠오르는 대로 정직하게 반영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만약에 검사하다가 이렇게 문항을 좀 놓치시는 경우 당황하시잖아요. 그런데 검사 결과에는 크게 지장이 없으니까요. 그냥 편히 하셔도 괜찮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재검사에 대한 문의가 참 많은데요. 재검사는 다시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갤럽이 80년 동안 연구한 데이터를 보면요. 첫 번째 검사의 정확도가 제일 높다고 해요. 그래서 이 검사에 대해서 내가 너무 오래전에 해서 혹시 이게 검사 결과가 변하지 않을까? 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를 덧붙이자면 갤럽의 강점 검사는 비진단 검사고 내가 강점을 찾으려고 탐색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어떤 문항에 따라서 뭔가 옳고 그름이 있다거나 좋고 나쁨이 없어서 그냥 내가 편하게 내 특성을 잘 나타내는 것들을 정직하게 찾아서 검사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번 영상은 갤럽 강점검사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이상 여러분의 고유한 성장과 타고난 성공을 응원하는 멘토즈의 김기표.
박가나 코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